네, 안녕하세요. 이프로입니다. 자, 금일 들고 온 코인은 디비전 코인인데요. 현재 70% 가까이 단기 상폐밈이 나오고 있고 볼린저 밴드 상단 라인을 강력하게 돌파해주고 있는데요. 금일 200% 이상의 단기 상승이 나왔다가 현재 시간봉 기준으로 고점을 찍고 나서 대규모 매도 물량이 출회하고 있는데요. 자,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항상 상폐 이전 코인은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고점에 잘못 물리시면 막대한 손실을 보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최근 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데요. 이제 올해가 일주일 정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산타 랠리 기대감이 굉장히 고조되고 있습니다. 자, 디비전 상장거래소 보시면요. 현재 빗썸거래 물량이 거의 100%에 가깝습니다. 물론 게이트아이오의 소수 지분이 상장이 돼 있지만 빗썸의 상장 해지가 예정돼 있기 때문에 리스크 자체가 굉장히 큰 알트코인인데요. 현재 시가총액도 15억밖에 안 되기 때문에 소수 자본만 가지고도 극심한 변동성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crypto 공포 탐욕 지수가 24포인트를 기록하고 있고 극단적인 공포 단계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다만 해당 지표로 이 코인 시장이 저평가되어 있는지 고평가되어 있는지 판단하는 척도로 많이 파악하시는데요. 자, 현재 시장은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특히 최근 주식시장은 굉장히 활황세를 기록하고 있는 반면에 이 블록체인 시장 자체는 최근 거시적인 흐름으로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국면에 진입해 있는데요. 다만 저평가된 코인을 최저점에서 매수를 하신다면 내년 알트코인 불장에서 막대한 수익을 낼 수 있는 충분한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자, 제가 그런 관점에서 최근 세력들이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는 저평가 코인을 하나 발굴했습니다. 자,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셔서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 꼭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바로 이 코인입니다. 자, 제가 이 코인을 주목하고 있는 이유는 세력들의 매집 기간이 굉장히 길기 때문이죠. 2022년에 최초 상장하고 나서 상장가 대비했을 때 엄청난 폭락이 나오면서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패닉셀을 많이 한 코인이죠. 그리고 무려 3년 동안 세력 매집 기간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자, 폭등 코인의 전제 조건은 이 매집 기간과 비례하는데요. 즉 매집 기간이 길면 길수록 폭발적인 가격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거래대금이 크게 유입되면서 세력들의 폭등 징조가 계속해서 포착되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cup and handle 패턴이 나온다면 인생 역전의 기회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코인입니다. 자, 대표적으로 대략 2년 동안 매집을 했던 세타퓨엘 코인은 이 매집 기간에 비례해서 21년 불장 당시에 대략 10원에서 750원까지 7500%나 되는 막대한 상승률을 보여주었는데요.
저 또한 불장 당시에 이 세타필 코인으로 단돈 10만원 정도 매수를 해서 42,000%라는 막대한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어떤 코인을 매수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 잔고가 확실하게 달라지실 텐데요. 자, 그리고 대표적으로 이 오닉스 코인 같은 경우는 올해 1월 달에 무려 7,500%라는 역대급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오닉스 같은 경우도 22년 당시에 최초 상장하고 나서 상장가 대비했을 때 마이너스 90% 이상의 엄청난 폭락이 나왔죠. 자, 제가 발굴한 코인과 굉장히 비슷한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대략 2년 동안 세력 매집 기간을 가졌는데요. 그리고 매집을 끝내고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폭발적인 가격 상승이 나왔고, 이 당시에 단돈 100만원만 매수를 하셨다면 불과 한 달 만에 7,500만원이라는 막대한 수익을 내셨겠죠. 자, 최근 crypto 시장에 지루한 횡보장이 계속되고 있고, 최근 하락장에서 수익을 많이 못 내셨거나 손실을 크게 보신 분들은 제가 발굴한 코인 꼭 주목하셔야 되고요. 자, 코인에 큰 돈을 투자하시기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단돈 100만원 정도만 제가 발굴한 코인에 최저점에서 매수를 해 보시고요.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수익, 수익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문자 확인하고 해당 코인 종목 정보뿐만 아니라 타점 정보까지 같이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회는 여러 번 찾아오지 않죠. 한번 찾아온 기회는 꼭 바로 잡으셔야 되고요. 이번 영상에서 제가 종목 정보를 공개하고 싶지만 최근 몇 번 공개를 했다가 콘텐츠 위반 경고를 다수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수익, 수익이라고 남겨주시면 저희가 종목 정보를 바로 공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59%대에서 횡보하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최근의 도미넌스 패턴이 21년 불장 당시의 패턴과 굉장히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내년 초에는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인데요. 자, 근본 불장은 둘도 없는 기회가 되겠죠. 앞으로 저희 채널에서 알트코인 관련 유익한 정보뿐만 아니라 실시간 대응 전망까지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